그 누구의 신념도 백성의 목숨보다 중할 수는 없다.
조용히 살 거요. 태호가.
황방에 대해 아는 바가 있는가?
검에 미친 자라더니.
내 딸 어딨소?
다리 건너 강을 따라가다 보면은 노예들이 모여있는 걸.
난 나라가 다시 고통에 놓이는 것을 막으려는 것이다.
나에겐 그 아이가 나라요.
그런 눈으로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느냐?
검이란 그저 찌르고 베는 거요.